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TV 우공이산 주식TV. 이번 시간은 8월 5일 장전시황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자, 8월 첫 주 마지막 금요일이네요. 그쵸? 이제 오늘 마감을 잘해야 또 주말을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건데, 자, 마감을 잘 해보도록 합시다. 자, 미국 증시는 양호하게 끝났어요. 뭐 특별하게 드릴 말씀은 없어요. 다우지수, 보합권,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서 치고 올라가지 못했다는 거, 그렇죠? 121선에 지금 아직까지 여기 아래에 있다는 거, 그렇죠? 여기서 이제 맞고 밀릴 수도 있는 게 일단 조금 아쉬운 점이고, 좀 뭐 오늘 또 봐야겠죠. 여전히 그래도 지금 뭐 상승을 유지는 하고 있는데 조금 아쉽긴 하죠. 이제 주봉상 이런 저항, 저희 저항 구간에서 지금 그렇죠? 저항 구간이 다 왔는데 이제 여기서 음봉이 나온다는 게 조금 아쉬운 거고, 오늘 뭐 마감을 잘해주면 양봉이 마감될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120선 아래에서 지금 계속 이렇게 횡보하고 있다는 거, 그렇죠? 그래서 방향이 여기서 꺾일지 여기서, 아니면 여기서 이걸 지켜주고 이렇게 올라갈지, 그렇죠? 뭐 두 양방향 다 열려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켜보고 대응을 하면 됩니다. 그냥 방향이 정해졌을 때. <clears throat> 나스닥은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지금 하나 7일 연속 양봉이에요. 계속해서 양봉이 유지된다는 것은 장이 괜찮다는 거거든요. 그죠? 이제 음봉이 나올 때도 되어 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일단 양봉이 계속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시장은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고, 5일선 이탈 없이 계속해서 가고 있어요. 그렇죠? 5일선 이탈 전까지는 그냥 계속 보시면 돼요. 일단은 5일선 이탈하고 나면 일단 일부 물량을 정리하고 나머지를 조금 상황을 봐서 시장 위치나 흐름을 봐서 또 정리하고 다시 잡든지 이렇게 판단을 하면 될 것 같고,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다는 거, 그렇죠? 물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항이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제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위치는 왔어요. 이렇게 여기를 바로 이렇게 돌파하기는 쉽지 않을 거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돌파를 했다 하더라도 이렇게 밀릴 수 있고, 그렇죠? 돌파를 할지조차 조금 미지수, 그렇죠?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지금. 그래서 눌려줄 수 있다, 이런 상황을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증시 뭐 양호하게 마감했고, 저 반도체 지수 마찬가지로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고, 양봉이 최근 들어서 양봉이 많죠. 그렇죠? 그래서 5일선 타고 역시 계속 잘 가고 있는 모습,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시장 흐름을 봤을 때는 역시나 뭐 5일선 이탈, 뭐 중간중간 살짝 살짝 이탈을 하지만 그래도 타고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양호한 흐름입니다. 그렇죠? 조금 아쉬운 거는 미국만큼 강하게 못 가고 있는 게 가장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선물이 야간 선물이 조금 상승해서 미국 지수는 뭐 보합권, 약 혼조세였죠. 다우랑 S&P는 하락이고 반도체랑 나스닥 이제 이런 부분은 상승을 했는데, 혼조세였음에도 우리 야간 선물이 지금 상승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0.23%. 환율이 많이 내려왔습니다. 지금 야간에. 그래서 지금 시장은 조금 갭 상승을 할 수 있고, 지금 환율이 1302원까지 내렸어요. 우리가 마감할 때까지만 해도 1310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거의 0.8원 가까이가 장마감 이후에 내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야간 선물이 이렇게 0.23% 상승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환율이 다시 1200원대로 돌아오는지 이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역시나 오늘도 장중에 이제 미국 이거를 계속 봐야겠죠. 꾸준히 외인이 지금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최근에 조금 들어오고 있어요. 외인의 매수세가 이어지는지, 그리고 그쵸? 외인이 지금 계속해서 사고 있어요. 코스피도 그렇고. 그리고 시장이 안 무너지고 있잖아요. 그죠? 잘 버티고 있는 데는 외인의 힘이 크다. 기관이 이렇게 팔고 있음에도 외인이 버텨주고 있는 모습도 보면 되고, 최근에는 일단 수급은 어느 정도 개선이 된 모습이에요. 그렇죠? 과거에 외인들이 막 엄청나게 패던 그런 시절에 비해서는, 그렇죠? 이럴 때 시장이 안 좋았었잖아요. 그렇죠? 지금 최근에는 이제 외인들이 매수를 하기 시작하면서 시장이 점점 빨간색이 많이 나오죠. 그렇죠? 어쨌든 우리 시장은 외인들 위주로 움직인다고 볼 수 있고, 외인들이 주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장을 이끄는 거는. 그렇죠? 지금 최근에는 수급이 괜찮아요. 그렇죠? 외인의 수급이 최근에는 조금 괜찮은 모습이다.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딱히 오늘 막 갭상승을 하고 크게 폭등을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솔직히 없을 것 같습니다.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말씀드리는 부분은 똑같아요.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저항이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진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긴장을 하고 시장을 바라봐야 된다. 이 정도는 매일 머릿속에 생각을 하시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살짝 갭상승이 예상은 되는데, 갭상승 이후에 살짝 눌러주고 양봉으로 강하게 치고 가는지, 외인 수급 꼭 확인하시고 장중에 그 다음에 미국 선물지수, 나스닥 선물지수 이런 부분을 꼭 체크를 하셔서 시장 흐름에 잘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일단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 내일이 아니고 나중에 오후에, 오후가 아니죠, 왜 이러죠? 좀 이따가 라이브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성투하십시오.